이번에는
김천 상무의 조규성.
이렇게
이거 김천 시민들께서
늦은 세레머니. 그렇죠.
선수가 올 시즌 이렇게 되면
자, 오른쪽 측면에서 공을 서진수가 가로채고 붙입니다.
기회 들어갔습니다.
헤더 조규성.
네.
국대 공격수의 다이빙 헤더 멋진 득점이었습니다. 조규성.
결국
기회를 잡았었는데 마치 튕겨 보내듯이 그런 장면이 나오는 순간이었습니다. 고승범 갈라졌어요.
아, 걸렸어요.
슛!
아, 이번에는 넣었습니다.
이번에는 들어갔습니다.
<laughs> 이번에는 넣었어요.
네.
이야.
이긴 첫 해에 이렇게 좋은 활약을 했다는 것이 참 보람이죠.
그렇죠. 자, 옵사이드 아니에요.
네.
옵사이드 아닙니다. 걸렸어요.
자, 골키퍼 맞섰습니다.
걸렸습니다. 걸렸습니다. 이거.
슛! 들어갑니다. 조규성 선수입니다.
이야, 이거 정말,
조규성의 세 경기 연속 골입니다.
이야, 이 조규성 선수가 정말 저렇게도 뭐 날개를 단 듯이 성장할 수 있을까요?
네.
와. 그러니까
자, 떨어지는 위치 잡아놓고 한 번에 크로스 왼발 들어갑니다.
오, 야.
골! 김천 상무의 선취골이 터집니다.
자, 이거는 말이죠. 물론 조규성 선수의 득점이 절대적이긴 합니다만은 양준재 선수가 정말 예상치 못한.
네. 상민 공 살려내나요?
살아나나요? 살아나나요?
심창민입니다. 붙여줍니다. 심창민 헤더 들어갑니다. 조규성.
자, 정말 정광석화 같은 멋진 골이 나왔네요.
야, 조규성 드디어 첫 골을 터뜨립니다.
자, 모처럼 많은.
1대0. 다시 양태현이 측면 정재희에게 넘어옵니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조규성.
골! 동점골이 터집니다. 동점골입니다. 조규성. 후반전 89분. 아, 결국 동점골을 만들어낸 김천입니다.
아, 이거는 이게 조규성 선수 움직임 너무 좋았고 측면에서
본인이 얼마나 의지를 가지고 네. 자, 조규성입니다. 바로 경합 헤더 골입니다.
자, 좋은데요, 좋은데요. 자, 역시 박동진 선수입니다.
네. 아, 조규성 선수.
때릴 수 있어요.
자, 여기서 어디가 요쇼도
오현규 세컨 볼 마무리 짓습니다.
옵사이드.
리바운드 채필 선수 맞았을 때 일단은
있고 들어갔어요.
오. 그러니까 옵사이드다 보니까 on-field review 안 하고 바로 인정되거든요.
와. 그러니까요.
네, 라인은 인정되니까.
예. 야.
자,
자, 자, 자, 자, 정리, 들어갔어요. 이야.
2대2 동점골! 경기는 결국 원점으로 돌아갑니다.
와, 지금의.